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오야마와 오모테산도에서 한번은 가봐야 할 세 곳의 공간을 조금은 자세히 살펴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건축계는 큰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일 쇼크와 경제 어려움은 대규모 개발 시대의 종말을 의미했고, 건축가들은 기존 모더니즘 건축이 추구하던 보편성과 기능주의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경제가 중화학공업에서 경박 단소형 산업으로 전환하며 안정성장기에 접어들면서 건축계에서도 거대한 개발보다 작고 섬세한 공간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반도체, 전자, 정밀기기 같은 첨단 산업이 초소형, 초정밀 기술로 경쟁력을 갖춘 것처럼 건축에서도 미니멀리즘과 섬세한 디테일이 새로운 가치로 부상했습니다. 이들은 실제 삶의 모습, 사람들의 동선, 일상, 장소에 대한 기억을 관찰하며 건축을 새롭게 정의하고자 했죠. 이러한 배경이 오늘날 일본 건축의 세계적인 창의성과 다양성의 토대가 됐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도쿄 미나미 아오야마 지역은 주목할 만한 건축 실험의 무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천구백칠십오 년 하마노 야스히로와 야마시타 카즈마사가 만든 프롬퍼스트를 시작으로 안도 다다오가 설계한 콜리지오네, 그리고 오모테산도 힐즈가 차례로 들어섰습니다. 각기 다른 시대 배경 속에서 탄생한 이 건축물들은 아오야마만의 독특한 공간 문화를 만들어갔죠. 프롬퍼스트와 콜리지오네는 서로 다른 건축가에 의해 독립적으로 진행된 프로젝트였지만 같은 아오야마 지역에서 각기 다른 시기와 방식으로 공간 브랜딩의 가능성을 실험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완공된 프롬퍼스트는 야마시타 카즈마사의 설계와 하마노 야스히로의 총괄 기획이 만나 탄생했습니다. 이 건물은 프리랜서들이 살고 일하며 감각 있는 상점들이 들어선 작은 마을을 목표로 했습니다. 생활과 일, 쇼핑이 모두 어우러지는 공간을 지향했죠. 부동산 개발 관점에서 보면 이는 주거와 상업, 업무 공간을 통합하여 수익 구조를 다각화하는 초기 복합 개발 모델이기도 했습니다. 건축의 관점에서 보면 두 개의 큰 덩어리, 사각형과 직사각형을 계단으로 연결하되 이를 조각하듯 깎아내 복도, 산책로, 테라스, 발코니, 천창, 다리, 옥상, 정원 등을 복합적으로 구성했습니다. 이 공간들이 만들어내는 틈 사이로 아오야마의 모습을 다양하게 볼 수 있죠. 이러한 공간 다양성은 방문자에게 예측 불가능한 발견의 경험을 제공하는데요. 이 같은 경험은 전략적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제한된 대지에서 수직 복합 개발로 용적률을 극대화하면서도 테라스와 발코니는 임대 면적 외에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함이었으니까요. 프롬퍼스트의 외관과 내부는 붉은 벽돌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당시 많은 건물들이 대기 오염으로 인한 얼룩을 가리기 위해 벽돌을 사용했지만 프롬퍼스트는 한 걸음 더 나아가 건물을 외부 환경에 개방하고 세밀한 디테일을 통해 날씨가 디자인의 일부가 되도록 했습니다. 이는 날씨가 주는 경험과 감성을 공간에 가져와 공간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 전략이기도 했죠. 무엇보다 붉은 벽돌은 시각적 아이덴티티로서 차별화된 브랜드 자산이 되었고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마노 야스히로는 프롬퍼스트를 만들면서 라이프스타일 프로듀서라는 새로운 개념도 발전시켰습니다. 이는 건축가, 디자이너, 마케터의 역할을 하나로 합친 것으로 도시 공간을 단순한 건물이 아닌 삶의 방식을 제안하는 플랫폼으로 보는 관점이었죠. 프롬퍼스트는 아오야마의 시작점이라는 명확한 위치를 가지고 한 건물이 동네 전체를 브랜딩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하마노는 이러한 형태를 시부야 큐프론트에서 더욱 발전시켰죠. 프롬퍼스트 완공 십사 년 후 같은 아오야마 지역의 안도 다다오의 콜리지오네가 등장합니다. 안도는 하마노와는 전혀 다른 접근법을 보여주는데요. 재밌는 건 콜리지오네가 프롬퍼스트 바로 옆에 있다 보니 비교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건물의 절반 이상을 땅속에 묻은 이 건축물은 지상 사 층, 지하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오야마 거리의 차분한 분위기를 지키기 위해 높이 솟는 건물을 의도적으로 피했으며 안도는 이를 통해 끊임없이 넓어지고 높아지는 현대 도시를 비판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철학적 태도는 동시에 게릴라적 전략이기도 했죠. 일반적으로 지하는 가치가 낮은 공간으로 여겨지지만 안도는 지하 공간을 활용해 지상층 높이를 억제하여 건축 규제를 우회하면서도 제한된 대지에서 건축 가능한 크기를 확보했습니다. 건물은 십삼 점 오 도 비스듬히 배치된 두 개의 사각형 건물과 지름 이십일 미터의 원통형 건물, 그리고 이들을 연결하는 정육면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높이보다 낮게 대지를 파내어 지상과 연결된 개방형 정원인 선큰 가든을 통해 십오 미터 아래 지하 공간과 수영장까지 자연의 빛이 들어오도록 설계했죠. 이 sunken garden을 통한 빛은 지하 공간의 상업적 가치를 높이는 핵심 전략이었습니다. 지하로 들어오는 빛은 지하의 부정적 이미지를 없애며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빛과 그림자는 공간에서 시간의 흐름을 체험하게 만들죠. 안도의 이러한 접근은 나중에 지어진 이십일 이십일 디자인 사이트와 그랜드 그린 오사카에 있는 비에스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안도는 콘크리트를 단순한 건축 재료가 아닌 형태이자 동시에 내용으로 보았습니다. 정교한 거푸집 작업을 통해 비단처럼 부드러운 질감을 만들어낸 그의 콘크리트는 빛과 그림자의 상호작용을 통해 건물을 간결하게 만듭니다. 선사상의 영향을 받아 비움과 빈 공간을 강조하며 단순함의 아름다움을 표현했다고 할 수 있죠. 원통형 건물 둘레를 따라 설치된 나선형 계단과 두 사각형 건물 사이에 계단 광장을 거닐며 마치 미로 속을 걷는 듯한데요. 길 자체가 급격하게 좁아지기도 합니다. 길을 찾는 과정 자체가 경험이 되죠. 그리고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위로 향하게 되는데요. 그 순간 예측하지 못한 아오야마의 풍경을 보게 됩니다. 이 부분은 다양한 틈을 통해 아오야마를 볼 수 있었던 프롬퍼스트와는 사뭇 다른 전개라고 할 수 있죠. 게다가 지하로 빛이 들어오게 하다 보니 지하 천장도 많이 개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탓에 뭔가 탑을 올라가는 느낌도 듭니다. 콜리조네는 프롬퍼스트의 복합 용도와 달리 상업시설로 집중하여 장점을 취했습니다. 주거나 업무 공간 없이 쇼핑과 문화 체험에 집중함으로써 건물의 일관성을 유지했죠. 프롬퍼스트와 비교하면 건축가의 건축이 다소 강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건물 속 공간들의 요소를 모두 콘텐츠로 본 프롬퍼스트와 비교한다면 콜리지오네는 어떤 면에서 답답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건 개개인마다 호불호가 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천구 년 들어 더욱 강해졌는데요. 콜리지오네 바로 건너편에 쿠마켄고가 재건축한 네즈미술관이 생겼기 때문이죠. 네즈미술관과 프롬퍼스트 두 공간 모두 사람을 중심에 둔 건물에 집중했기 때문이죠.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아오야마에서 프롬퍼스트와 콜리지오네는 서로 마주보고 서 있으면서도 완전히 다른 방향을 보여주었습니다. 프롬퍼스트를 만든 하마노 야스히로는 다양한 브랜드를 선별해 모으고 사람들이 함께 즐기는 문화를 만들어 지역 전체를 변화시키려 했습니다. 반면 콜리지오네를 설계한 안도 다다오는 깊은 생각을 공간으로 표현하며 도시에 대한 비판적인 메시지를 전했죠. 그의 건축은 개인의 내면, 재료의 본질, 빛과 공간의 관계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두 건물은 개인에게 공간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죠. 서로 다른 두 방향이었지만 이 대조가 오히려 아오야마의 건축 분위기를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거리를 사이에 두고 마주본 두 건물은 각자의 방식으로 시대에 반응하면서도 함께 그 지역의 정체성을 만들어갔죠. 무엇보다 이러한 시도들이 프라다, 미우미우, 토즈, 써니힐즈, 와타리움 미술관 등 아오야마 안에 다양한 건축물들이 생기는 토대를 만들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마노의 새로운 시도와 안도의 비판적인 생각은 현대 공간 브랜딩이 가져야 할 두 가지 중요한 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공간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새롭기만 해서는 부족합니다. 과거를 되돌아보고 비판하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성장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두 건물이 던진 질문은 무엇일까요? 공간은 어떻게 문화를 만들고 동시에 도시를 비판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십칠 년 후 모리빌딩의 오모테산도 힐즈에서 나타납니다. 콜리지오네 완공 후 수년 뒤 안도 다다오는 아오야마와 가까운 오모테산도에서 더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됩니다. 오모테산도의 도준카이 아오야마 아파트 재개발 프로젝트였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모리빌딩의 오모테산도 힐즈죠. 이 프로젝트는 안도에게 새로운 과제를 제시했는데요. 콜리지오네처럼 개인적 공간 체험에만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백 명에 가까운 권리자들의 합의가 필요했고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이어진 지역 역사를 보존해야 했으며 상업적으로도 성공해야 했습니다. 안도는 자신의 건축 철학을 발전시키는 동시에 같은 지역에서 삼십 년 가까이 성공을 이어온 프롬퍼스트의 접근법을 참조했을 것입니다. 사실 프롬퍼스트의 하마노 야스히로와 안도 다다오는 오래된 친구였습니다. 두 사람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팔십 년대에 걸쳐 고베시 이쿠타구의 키타노 프로젝트에서 실제로 함께 작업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로즈 가든 등 여러 건축물을 포함하며 당시 거리의 분위기를 살리면서 새로운 상업시설의 방향을 제시한 중요한 사례인데요. 하마노는 프로듀싱과 라이프스타일 설계를, 안도는 주로 건축 설계를 담당했습니다. 두 사람의 협업을 통해 경사진 지형을 활용한 회랑과 자연광을 가득 담은 공간이 탄생했고 사람들이 모여 교류할 수 있는 매력적인 장소가 만들어졌습니다. 키타노 프로젝트는 도시 환경과 문화를 고려하면서 새로운 도시 공간을 만든 모범 사례로 평가받으며 당시 건축과 도시 설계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하마노는 사람을 주인공으로 건축은 조연으로 생각하며 삶의 질을 중시하는 라이프스타일 프로듀서였고 안도는 금욕적인 건축 설계를 했다고 하는데요. 하마노와 안도, 서로가 서로를 보완하면서 작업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천육 년 완공된 오모테산도 힐즈는 이백오십 제곱미터의 이십삼 제곱미터라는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도는 이를 두고 이백칠십 미터를 수직으로 쓰면 높은 고층 빌딩이 되지만 대신 이를 수평으로 펼쳐 오모테산도의 느티나무와 조화하는 이십삼 점 삼 미터 높이로 억제했다라고 말했죠. 오모테산도 힐즈의 지하 구조는 콜리지오네의 지하 하강 전략을 발전시킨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콜리지오네가 건물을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며 도시의 수직 팽창을 비판했다면 오모테산도 힐즈는 수평으로 펼쳐지며 같은 메시지를 더 큰 스케일로 전달합니다. 사실 모리빌딩은 안도와는 다르게 건물을 수평으로 세우기를 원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콜리지오네와 다르게 오모테산도는 대안을 어느 정도 제시한다는 점이죠. 이 프로젝트를 주도한 모리빌딩은 롯폰기 힐즈, 아크 힐즈 등을 개발하며 일본 도시 재생의 선두에 서 있던 부동산 디벨로퍼였는데요. 안도의 철학적 접근과 모리빌딩의 개발 전략이 만나는 지점에서 흥미로운 시너지가 발생했습니다. 긴 건물 외관은 일반 빌딩 수십 개 분량의 눈에 띄는 효과를 냈고 수평 고층 개발로 모든 층이 일, 이 층의 접근성을 갖게 되었으니까요. 총 칠백 미터에 이르는 spiral slope는 오모테산도 거리의 경사도를 재현하여 제이의 오모테산도를 건물 내부에 만들어냈습니다. 완만한 경사는 필요 없이 올라갈 수 있고 실내인데 거리처럼 느껴지는 공간이 쇼핑을 산책으로 만드는데요. 모든 매장이 이 연속된 동선 위에 배치되어 사각지대를 최소화했습니다. 오모테산도 힐즈는 미디어십이라는 개념을 내세웠습니다. 시설 전체가 새로운 미디어가 되어 최신 정보를 발신하는 공간이라는 의미였죠. 이를 실현하기 위해 약 백 개의 브랜드 중 절반이 오모테산도에 처음 들어온 브랜드이며 절반이 플래그십 매장으로 입점했습니다. 지금도 꾸준히 입점 브랜드들이 바뀌고 있죠. 하지만 오모테산도 힐즈의 브랜드 기획 전략은 상업적으로는 성공했지만 동시에 중요한 한계도 드러냈습니다. 프롬퍼스트에서 하마노 야스히로가 중요하게 여긴 것은 공간 자체가 플랫폼이 되고 그 안에서 사람들이 무엇을 만들어내는가였습니다. 프롬퍼스트의 복도, 테라스, 작은 가게들은 모두 사람들의 행동과 문화를 담는 그릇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오모테산도 힐즈에서는 다양한 브랜드들이 공간을 지배하면서 정작 그 공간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일상과 문화는 뒷전으로 밀렸습니다. 방문자들은 공간의 주인공이 아니라 브랜드 경험의 소비자가 되어버렸죠. 하마노 야스히로가 오모테산도 힐즈를 보고 크게 실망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죠. 오모테산도 힐즈는 건축적으로는 훌륭하고 브랜드 기획도 성공적이었지만 정작 그 공간이 사람들의 창조적 활동을 위한 플랫폼이 되지 못했다는 것이었죠. 프롬퍼스트가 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살아있는 이유는 공간이 계속 변화하고 새로운 문화를 받아들이며 사람들의 행동이 공간의 콘텐츠가 되었으니까요. 반면 오모테산도 힐즈는 완성도 높은 작품이 되었지만 그만큼 사용자가 개입할 여지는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안도의 건축가로서의 완성도와 모리빌딩의 개발 전략이 만들어낸 성공인 동시에 하마노가 제시했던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서의 공간과는 다른 방향이었습니다. 토라노몬과 아자부다 힐즈와 비교해보면 같은 힐즈임에도 오모테산도는 다소 낯선 느낌이 있죠. 오모테산도 힐즈의 가장 상징적인 요소는 천구백이십칠 년 지어진 도준카이 아오야마 아파트의 일부를 도준관으로 복원한 것인데요. 안도는 이 복원 부분의 존재가 이번 재생 계획의 핵심이었다고 강조합니다. 콜리지오네가 추상적 방식으로 도시를 비판했다면 오모테산도 힐즈는 구체적인 역사를 물리적으로 보존하면서 새로운 의미를 담게 되었죠. 건물은 과거, 현재, 미래로 이어지는 동선을 통해 시간을 겹친 형태로 공간에 담아냅니다. 사람들은 복원한 도준카이 아파트를 통해 오모테산도 힐즈 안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즉 맥락을 통해 지역의 역사를 다시 경험한다고 할 수 있죠. 모리빌딩은 오모테산도 힐즈의 삼십팔 가구 주거 공간을 사 층 이상에 배치해 상업 공간과 동선을 완전히 분리했습니다. 이는 상업 공간의 소음에서 벗어나면서도 주거자들이 건물의 항구적 이용자로서 커뮤니티의 지속성을 만들기 위해서였죠. 프롬퍼스트가 생활 일 쇼핑을 한 공간에 섞었다면 오모테산도 힐즈는 각 기능을 명확히 분리하되 spiral slope로 통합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모리빌딩의 수직 정원 도시와는 결이 조금은 다르죠. 이렇게 분리하면서도 통합한 방식 때문에 저는 오모테산도 힐즈를 힐즈인데 힐즈 같지 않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도와 모리빌딩은 백 명에 가까운 권리자들로 이루어진 조합의 전원이 납득하는 형태로 계획을 진행하기 위해 십이 년간의 긴 과정을 거쳤습니다. 철저하게 대화를 거듭하면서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간다는 방침은 안도의 건축이 개인 작가주의에서 사회 건축으로 진화했음을 보여주는데요. 개인적으로 직원자들과의 협상에 능한 모리빌딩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봅니다. 모리빌딩은 롯폰기 힐즈를 개발하며 이미 직원자들의 땅을 통합하는 방식의 노하우를 충분히 쌓았고, 이는 이후 긴자식스 프로젝트로도 이어졌습니다. 프롬퍼스트 콜리지오네 오모테산도 힐즈는 삼십 년에 걸쳐 아오야마와 오모테산도 지역에 축적된 공간 브랜딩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축적된 공간들은 지금도 하라주쿠, 오모테산도, 아오야마의 공간에 영향을 주고 있죠. 하마노 야스히로는 건축을 삶을 제안하는 플랫폼으로 재정의했고, 안도 다다오는 콜리지오네에서 철학적 성찰을 공간으로 구현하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두 독립적 시도는 같은 지역에서 이십 년 이상 공존하며 서로 다른 방향을 증명했죠. 안도는 공공성이라는 것은 건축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주제라고 말했지만, 하마노는 진정한 공공성은 단지 공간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이 그 안에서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하는가에 달려있다고 봤습니다. 오모테산도 힐즈는 안도가 자신의 이전 작품을 발전시키고 모리빌딩의 개발 전략과 협업하며 만들어낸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건축적으로는 완성도 높은 작품이었지만 동시에 중요한 과제를 남겼습니다. 브랜드 기획과 건축가의 비전이 강할수록 사용자의 창조적 개입 여지는 줄어들 수 있고, 완성도 높은 공간일수록 사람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틈도 좁아질 수 있다는 면을 말이죠. 그리고 모리빌딩은 이러한 부분들은 토라노몬 힐즈와 아자부다이 힐즈를 통해 이러한 한계점을 극복하죠. 오늘 살펴본 아오야마의 공간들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하나의 정답이 아니라 계속 고민해야 할 과제입니다. 현대도시의 상업 건축이 지역과 함께 호흡하고 성장하는 문화 플랫폼이 되려면 건축가의 완성도와 사용자의 자유 사이에서 어떤 균형을 찾아야 할까요? 라는 것을 말이죠. 이 균형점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다음 세대의 공간 브랜딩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